군인들이 도적질을 많이 하거든요. 어, 일단 <laughs> 네.
아, 자, 잠시만, 이거, 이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생각 없이 물어본 것 같은데 지금.
<laughs> 그건 좀 케바케인데요. 거의 다 군대를 가는 분위기예요. 군대를 갔다 와야 사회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앞으로 출세할 수 있는 그런 길도 열리고 일명 스펙이라고 하죠.
어.
간부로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스펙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군대에 나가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입당이에요.
어.
한국에서는 입당하는 게 대수가 아니겠지만 북한에서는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군대를 다 나가는 걸 선호하고 군대 나갈 쯤 한 열여덟 살쯤 됐을 때 다 붕 떠 있어요. 빨리 나가자! 영웅돼서 돌아오자 막 이러고 나가서 한 달 만에 현실을 체감하게 되죠.
어.
아, 이게 군대였구나. 집으로 가고 싶다. 군대가 그렇게 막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고 현실을 딱 부닥치면 그다음부터는 생존해야 되겠구나, 살아남아야 되겠구나.
네. 생존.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보고 싶고.
그건 진짜 남한이나 북한이나 진짜 똑같은 것 같네요, 진짜.
네, 그렇죠. 사람 사는 데는 뭐 어디나.
저는 현대판 성인식이라고 생각해서 약간 뭐 아프리카나 이런 데 보면은 전사의 의식이라든지 약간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좀 옛날부터 좀 약간 남성스러움 추구를 했었어가지고 아 그래 이거 갔다 와야지 남자 구실 하지 약간 이런 생각도 좀 했고, 이제 부모님이 논산에 입소할 때 이제 오시잖아요. 오늘자 입대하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 연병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할 때 저는 딱 엄마 아빠 안 돌아보고 바로 제일 먼저 뛰어가가지고 이렇게 탁 섰는데, 아 이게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대한 경례할 때 눈물이 딱 나올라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를 때. 되게 부모님이 나중에 아 그때 좀 멋있었다, 가기 싫어서 뭐 막 앵기고 이럴 거라 생각했는데 제일 먼저 뛰쳐나가니까 그거 보고 좀 감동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요? 네. 아 저는 아 진짜 <laughs> 운다기보다는 그냥 그 입대했을 때 마지막으로 부모님께 대한 경례를 할 때 막 이상하게 자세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때 딱 아 좀 효도해 드릴 걸 이렇게 하다가 편지 같은 거 받아볼 때 되게 좀 가족의 소중함을 좀 느끼죠.
많이 오셨을 것 같은데. <laughs> 음...
항상 저를 생각해 주셨었는데 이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구나. 울진 않았습니다.
아, <laughs> 가장 선호하는 부대가 있습니다.
<laughs>
지역도 분명히 있고요. 가장 선호하는 군대는 공군이에요. 보급이 좋아요. 판문점 위험하지만 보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민경부대, 전방부대, 호위사령부 이런 데도 가고 싶어하죠. 왜냐, 평양에서 이렇게 군생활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선호하는 곳이 국경경비대 쪽이에요. 중국 쪽에. 그쪽에 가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많이 선호를 하고 있고.
뇌물?
네, 함북도 후방이기 때문에
북한 내에서 약간 군인들에 대한 일반 시민들의 시선이나 인식 이런 게 좀 약간 좀 대우를 해주는 편인가요? 그러면?
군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호의적이진 않아요.
그지?
왜냐하면 군인들이 도적질을 많이 하거든요. 북한에 이런 구호가 있어요. 국민일치라고. 군인과 인민은 하나다. 그건 북한 당국이 하는 얘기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군인들이 배고프니까 인민들 그걸 도적질하면 자연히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고 군인들을 굉장히 싫어하는.
아, 아, 우호적인 관계는 아니군요.
네. 만약 보급이 막 잘 나오고 이러면은 도적질할 일이 없죠.
잘 되면은 그런. 음.
근데 배고프니까 훔치는 거죠.
네.
한국에 와서 이렇게 뭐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 도적질을 하냐고 이렇게 막 정말 심각하게 되묻던데 북한에서는 군인들이 도적질을 안 하고서는 영양실조에 걸려서 죽습니다.
음.
제가 한국에 왔을 때 몸무게가 사십삼 킬로그램였습니다.
어, 초반에는 이제 결식 이런 걸 되게 못하게 하잖아요. 결식이 귀찮아서 식당 가서 밥 안 먹고 약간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다 챙겨 먹다 보니까 살이 너무 많이 찐 거예요. 휴가 나와가지고 이제 오랜만에 학교 사람들 만났는데 존지 못 알아보고 사진 찍힌 것도 막 공구학번 선배인 줄 알았다고 그런 정도도 있었고.
부대마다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있었던 신병훈련소에서는 옥수수 쌀 절반과 잎쌀 이렇게 섞어가지고 오대오라고 하죠. 그래서 오대오 정도 섞인 밥을 이렇게 먹었었고요. 일 개월이 지난 뒤에 쌀이 제대로 안 나오는지 순 옥수수 쌀만 먹었어요. 조금 지나가지고 쌀이 완전히 떨어졌는지 저녁 한 끼는 감자를 주더라고요. 한 개 대대가 감자 껍질째로 삶아가지고 그릇에 이렇게 막 대충대충 담아가지고 주더라고요. 그걸 먹으면 한창 또 십 대 먹을 나이잖아요. 한창 네, 막 덜 씹어도 막 소화가 될 나이인데 그 감자를 딱 먹고 나니까 화장실 바로 보고 나면 소화가 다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영양 필요한. 네. 배가 다 꺼지고
네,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게.
배고파서.
누웠는데 네, 배가 고파가지고 애들이 막 열두 시 될 때까지 막 뒤척뒤척이고 와, 그랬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그리고 자대 배치 받았더니 잎쌀밥을 주더라고요. 흰쌀밥. 저희가 먹는 그런 쌀 수준은 아닌데요. 아무튼 흰쌀밥이었습니다. 그래서 옥수수가 하나도 안 섞인 그런 밥을 줬고 신병훈련 받을 때보다 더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던 중대는 최전방이다 보니까 다른 중대들에 비해서 좀 잘 사는 중대였어요. 중대마다 환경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부자 중대라고 불리는 그런 중대였고, 절임무, 절임배추, 한국에는 그런 게 좀 없죠. 뭐 단무지 이런 게 있는데 절임무나 절임배추, 절임오이 같은 게 나오면 잘 나오는 거예요. 여름에는 반찬이 없어가지고 토끼풀을 뜯어가지고 소금에 데쳐서 반찬 대용으로 먹었던 적도 있습니다. 돼지풀 같은 거 먹으면 사람이 독 타거든요. 먹으면 안 되고 토끼풀 같은 건 먹어도 괜찮습니다. 맛있어요. 네.
아, 군대에서.
<laughs>
아, 근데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여기서 <laughs> 하시면 약간 되게 응석으로 보일 것 같아가지고. 대한민국 군필자시라면 제일 익숙한 게 초코파이? 요새 조금 신세대는 가나파이?
제가 있을 때는 그 초코파이 하나가 굉장히 귀했어요.
북한.
네, 정, 정말 귀했어요.
음.
그래서 사기도 좀 힘들고 비싸기도 하고, 남한군이 초코파이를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그 사실에 굉장히 좀 부러웠던.
<laughs> 아, 아, 보이니까.
네. 거리가 가까우니까 네, 그걸 보면서 아우, 부러운 놈들, 네, 부러운 놈들 이러고 있었던.
저도 입대 전에 초코파이를 이렇게 막 사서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아, 근데 왜 그렇게 맛있었는지. 훈병사에서는 일종의 화폐처럼 거래가 될 때도 있어요. 막 초코파이 몇 개, 뭐 폼클렌징 보급으로 나온 거 뭐 이런 거 바꾸는 애들도 있고.
어, 어, <laughs>
예, 약간. 아, 피엑스 혹시 있나요?
어, 일단 <laughs> 네.
아, 자, 잠시만. 이거, 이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생각 없이 물어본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거 시, 저, 여러분 저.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은데 피엑스 없습니다.
네.
피엑스 없고 보급품이 다 나옵니다. 담배 같은 경우에도 보급품으로 나오고, 어, 네, 한 이틀에 한 갑 정도?
아, 담배가 보급으로.
선크림? 이런 건 뭐 상상도 못한다고 <laughs> 보면 될 것 같고, 근무용 간식, 건빵이 나와요.
아, 네. 건빵.
보급품 중에 가장 큰, 네,
대빵. 훈련병 시절에는 종교활동을 가면 그런 거 주거든요.
그렇죠.
일요일날 부식 받으러 완전 그랜드슬램 막 기독교, 천주교, 원불교, 불교 다 돌아다니는 애들도 있고.
아, 그렇게 종교활동했던 총살에 처형당했는데 <laughs> 아, 네, 총살감입니다.
<laughs> 총살감이었네.
일단 북한에 공식적으로는 종교가 있다고 헌법적으로는 그렇게, 네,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북한 군 내에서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도 종교활동 일체 금기시하고 있거든요.
네, 밖, 밖으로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포교활동을 했다, 뭐 머릿박에 총알이 박히는 거죠, 그냥.
네.
네.
아, 진짜 사형.
정말 사용합니다. 아니면 정치범 수용소 가가지고 다시는 못 나올 그런 곳에서 썩어빠진 정신 상태로 이렇게 치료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한국에 와서 종교활동하는 게 좀 신기했었습니다. 군에도 이렇게 어쩌면 우리는 당연한 것일지 모르겠지만 북한군에 있다가 처음에 딱 왔을 때 어, 이렇게 종교활동 같은 것도 하는구나, 이게 가능하구나 좀 신기했던 부분.
어, 예. 음,
그리고 초코파이 준다고 하니까 뭐 가야죠. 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